이거, 아니, 아니, 아니.
여길로 한번 보지? 여기 끝에를 뭐 있나?
스킬을 또 이상하게.
여기 뭐 이런 데 없나? 여기 있을 건데 여기. 여기 없나?
네, 이 안쪽에 뭐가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반대방인가?
월광석이 있네요.
반대방일 수도 있고. 전부 다 돌아보죠.
결계 해제하고 기동대장 처치 뭐 그런 거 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여기.
네.
여기 잘 보세요. 뭐 핵 보라색 빛나는 거 있나?
핵이 안 보이는데.
저 안쪽에 있을 수도 있고.
안쪽에 있는 것 같아요.
문 열어주세요.
떨어져 있는 종이. 그런가?
아, 그러네. 그런가 보다.
아니. 근데 파울라의 연구일지가 아닌데? 그냥 떨어져 있는 종이네.
그래.
안쪽에 있을 수도 있고.
어디 있는 거지?
여기 지고
여기에 이상한 게 하나 있거든요? 이거 아니라고 하셨죠?
차원진 부활구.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파울라의 연구일지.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음흠.
어제 이거 했더니 아니라고 하셔가지고 이게 아마 활성화가 안 돼서 그랬나 봐요.
<laughs> 맞아.
네.
활성화 안 돼서 그래.
여기 이거 다 모이는 패턴 나오나?
한번 보기 한번 해요. 평타만 치면 될 텐데.
평타만 한번 쳐보죠. 패턴 보기.
그 급파님 그 대 치지 마시고요.
음,
저를 한번 봐보세요. 저를 보고 계세요.
아니야, 아니야. 앞쪽으로 와야 돼.
아니, 아니, 아니.
제 뒤로 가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중간에 계세요. 저랑 모태 중간에.
네, 중간에. 네, 이 저를 보시면 지금 저한테 텔을 해서 제가 지금 고개를 돌렸잖아요.
저한테 오면 저도 또 고개를 돌리잖아요.
네, 저 미사일같이 갈고리 같은 거 쓰는 거.
음, 음. 오,
저거를 맞으면 붕 하거든요.
요거 패링.
패링 성공.
오케이. 역시 이 간파배기 장인이라 패링은 걱정 없네.
네.
요렇게 가면
다음은 이동.
일로, 일로.
오, 나 뭐 걸렸어.
일로 가만히, 가만히. 여기로 다 들어와야 돼.
여기 모여야 돼요.
요 안으로. 그리고 패링. 어?
얘는 패링을 안 씁니다.
패링이 안 써?
네.
하면 머리 돌려주고 저쪽으로. 요것만 하면 돼요. 패링.
성공.
오케이.
돌려가면서 패링은 어렵네. 아. 고개를, 네, 돌려야 됩니다.
얘를 여기로.
네. 제가, 네, 저 녀석이 나한테 순간이동하는 순간 고개를 돌려줘야 돼요.
고개를 좀, 음,
감당할 수 있겠나? 요거면 다 같이 들어오고.
그래서
어?
오케이.
고개를 돌려주고 나한테 와도 고개를 돌려주고.
야, 어떻게 평타만 치는데 죽냐.
어, 내가 죽은 것 같아.
상자 까세요.
상장강.
이게 상자 여는데 포인트가 소모가 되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레벨업 구간이라 포인트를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네. 자, 던전 나가면 되지요.
네.
네.
사람 많다.
와, 이렇게 다양한 마크를 처음 봤어.
모험가님, 덕분에
비엔타 마을에서 차원진을 연구하는 마법사 파울라를 만났다.
아싸, 레벨 39.
오케이.
드디어 이제 본 캐릭터 진행할 수 있게 됐어요.
그녀는 차원진 너머에서 잃어버린 연구일지를 가져다주자 무척
네, 오케이.
1 남았.
약간 이 서버 보면 춘추전국시대 같아요.
고마워했다. 파울라는 보답으로 언젠가 차원진 연구가 결실을 맺으면 꼭 알려주겠다고 약속했다.
맞아. 1렙 남았어. 파란 그거 있어요?
어떤가요?
보라쾌.
보라색 생겼어요, 지금.
오케이. 30 되면 얘기하세요. 30 던전 가야 돼.
알겠습니다.
와, 여기 사람 많아. 이 서버. 와.
드디어 스킬. 그걸 먹었네요.
뭘 먹었습니까?
발목 타격이 나왔어요.
오호.
음음.
발목 타격도 나오고, 얘 뭐지? 돼지 가리기.
돼지 가르기 안 씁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거 버리세요. 그거 1도 올리지 마세요.
네. 쐐기 돌진, 충격타, 일격필살, 용맹한 난타. 거의 그렇게 쓰고 있어요. 근데 저건 쓴다는 거죠?
네.
발목 타격.
빨못하게 쓰죠.
네, 씁니다.
발목 타격.
근데 발목 타격이 PVP용인가 아닌가 잠깐만.
대상을 공격해 기본 피해의 210% 플러스 12만큼 피해를 준다. 기절, 속박, 수면 대상에게 사용하면 80% 확률로 넘어짐을 유발한다.
발목 네, 발목 타격은 공격용이 아니라
PVP.
그냥 넘어뜨리는 용도네요.
음,
PVP 용도라서
음,
그거
올려야 돼, 저거.
레벨을 올리면 넘어질 확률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PVP.
음,
근데 몹한테도 이게
이게 이 게임 자체가 PVP를 안 할래 안 할 수는 없어요. 언젠가는 하긴 해야 돼.
음,
언젠가는. 근데 지금 당장은 필요는 없는 거죠.
네.
이게 데미지도 약해 가지고.
일단 PVP 할 때 강력한 데미지를 넣으려면 자빠뜨려야 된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맞아요.
<laughs>
<laughs> 무조건
맞아요. 그건 맞아.
알겠습니다.
자빠뜨려야 돼. 그 기술은 무조건 오래 해 가지고 자빠뜨리는 확률을 훨씬 더 높이게 해 갖고 그다음 거로 해서 해야 원콤에 죽일 수가 있어요. 뒤로 은신해서 들어가서.
일단 지금 제 생각은 포식자 발톱 있죠. 방검 스킬에.
잠깐만.
맨 첫 번째 스킬.
어, 포식자 발톱.
네. 그거는 영웅까지 올리셔도 상관없습니다.
또 귀 팔랑팔랑거리니까 올릴게.
왜냐면은 이게 쿨타임도 굉장히 적고 마나도 적게 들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자주 쓰는 스킬이에요.
어 그거 올려야 돼. 그거 올려야 돼.
사냥할 때 굉장히 자주 써요. 아주 효자 스킬이에요.
일단 3까지만 올렸어.
네. 그냥 계속 올리셔도 돼요.
3?
예.
영웅 3?
아니, 고급이에요.
영웅까지 가야 돼요. 무조건 영웅.
영웅 1레벨까지는 필수.
그러니까 고급이니까 녹색이라는 얘기죠?
그렇지요.
무조건 녹색 다음에 파란색, 파란색 다음에 보라색이거든요.
음,
네.
보라색 1 까지는 다 만들어야 돼요. 보라색 1.
음, 할 일이 많네요.
네.
아이고.
그게 보라색 1이 되는 순간 거기에 있을 거예요. 스킬 설명에 영웅일 때 영웅으로 변했을 때에 희귀일 때 영웅일 때.
음,
영웅일 때 뭔가가 더 강력한 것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무조건 영웅 1로 다 올리고 그중에 많이 쓰는 거를 이제 그 영웅에서 올리면 올릴수록 이제 다 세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5 렙짜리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자주 쓰는 거는.
네.
네. 일단은 뭐 당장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영웅이 돼야겠군요.
영웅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녹색을
알겠습니다.
아, 손님 이 꽃의 이름은 잘 들으시오.
요 밑에 들어가 있는 거 있죠?
네.
네.
위에 스킬 보면은 다 모아져서 들어가 있는 퀵 슬롯 세트 여기 있는 거.
아, 맘에 감사합니다, 손님.
네네네네.
여기에 있는 거는 5렙이 많을수록 좋으니까 되게 잘 보셔야 돼요. 저도 이거 안 보고 하다가 엉뚱한 거 많이 올렸거든요.
음,
쓰는 걸로 올려야 되기 때문에 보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벤트, 이벤트.
마트가.
이벤트가 이벤트 가야 돼. 탈리스만이라고?
팰리스만 지금 분쟁이에요.
<laughs> 어둠 폭제
한번 구경 가볼까요?
탈리스만?
네. 이 서버는 어떻게 되는지.
PVP 세팅으로 가야겠네. 아 이거 환경 설정을 뭐 해놓을 수가 없잖아. 나를 공격하는 으로 해놔야 되나?
무슨 일이신가? 골렘의 시 내가 음유시 기억을 잃지 않 악보까지 잃어버렸. 마 최근
오래전 핸더슨은 자신의 모험을 노래로
좀 볼까?
그냥
만들었는데 그가 골렘의 심장에 대해 알고 있었다면 그 가사에 단서가 있을 것이라고
낙타거래.
4순위부터 나를 공격하는 해야 되나?
했다. 하지만 과거 머리에 큰 충격을 받아 가사가 기억나지 않으며 어쩌면 오랜 팬이었던 카바네라면 알고 있을지 모른다고 말했다.
일단 뭐 해놓고
여기 뭐가 들어가 있었는데.
스텔라를 해야 되나?
아, 다 없네.
백길드 말고 백길드 필요 없고 그 외. 일단 스텔라는 켜보자. 설마 등록하고 있는데 치질 않겠지? 일단 1번은 등록했고 안 치는데요? 치네?
아, 치네.
치네?
왜 쳐?
친단 말이지.
아, 뒤지고 싶냐?
활단인데 왜 도망을 가, 쟤는?
<laughs>
아이,
아, 저거 어떻게 올라가지?
내려와.
<laughs> 아이고, 이것들 여기서 쌩 쉬어보려고 자빠졌네. 세 마리 있다 이거야? 은신을 해 갑자기.
갑니다. 갑니다.
아, 재밌네 이 은신 새끼들 이거.
아, 왔는데. 은신을 해? 은신해도 도망 못 가.
아니 뭐 때리든가. 왜 때려놓고서 은신을 하고 자빠졌어 이것들이.
왜 그? 아, 그 노래 핸더슨 괜찮아요. 정말 못 쐐기 사. 예?
어,
어, 왔다.
사막의 암시장에서 만난 카바네는 최근 한 여인에게 실연을 당하여 깊은 슬픔에 빠져 있었다.
좋았어. 아, 죽었네.
그는 그녀에게 값진 장식품을 주며 고백하면 마음을 얻을 수 있겠지만
근데
아이씨,
그것을 만들기 위해선
그렇게 안 센데요?
안 쎄.
귀한 재료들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꼴값다고.
아, 근데 뒤치기는 답이 없네.
몇 명이서 때리는 거야? 세 명이서 나를. <laughs>
하하, 형님한테 3명은 안 되는데.
와,
한 5명은 와야 되는데.
새끼들이. 아, 나 이거
어?
사장님, 아,
아하.
19세기가 총이가 없네. 이거 있나? 이건 되나? 어, 안 타? 안 타나? 죽이고 싶어갖고.
싸우긴 하네. 그래도.
아, 씨.
어디서 죽으신 거죠?
아키즈였고 기원서에 애들이 6명 정도가 몰려있어.
아, 저는 그냥 마을 부활해서 텔 타고
나도 말고.
카바네가 말한 장식품의 재료는 쐐기 사막의 사막꽃으로부터
아, 이거 둥검으로 돌아다녀야 되나?
또
얻을 수 있는 사막꽃 뿌리와 코브라를 사냥해서 얻을 수 있는 코브라 날개였다.
우리가 너무 센 데 있다 왔나?
그건 맞죠.
재료를 얻을 수 있는 이 두 마물은 쐐기 사막에서 난폭하기로 유명하다.
일단 로로랑 애들이 약하지 않으니까.
아, 술을 몇 년 전 그런데 한번 무시무시.
어허, 또 돌아온다.
재료를 구해주자 감동받은 카바네는
이것들 봐라.
데몬카로 오는구나.
가사를 들려주었지만 중요한 후반 부분을 기억하지 못했다.
좀 이따가 들어올게요.
그는
네.
민경
가사
네.
네.
전문을 아주